무더운 여름 쿨링 효과, 피부 재생까지 도와주는 알로에아이스크림 만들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낼다입니다. 오늘은요, 알로에를 가지고 알로에 아이스크림을 만들 건데요. 이 알로에 정말 크죠? 지금 이 크기가 3분의 1 정도 크기인데요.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니까 먹는 것을 연상하시는데 오늘은 먹는 것이 아니고요. 피부에 양보할 거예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무더운 여름에 피부가 열을 오래 가지고 있으면 기미 주근깨의 원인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시원한 아이스크림처럼 피부도 시원하게 해주는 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알로에의 껍질을 벗겨 주셔야 하는데요. 상당히 미끌거리니까 조심히 다뤄주세요. 일단 너무 커서 반으로 잘라줄게요. 양쪽 끝 가시 부분을 길게 잘라내 주시고요. 사과 껍질 벗기듯 평평한 면을 벗겨주세요. 반대쪽은 주걱이나 숟가락을 사용해서 잘 파주면 됩니다. 알로에가 살짝 얼어서 물기가 많아요. 다시 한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조금 잘게 잘라서 갈아줄 거예요. 완전히 갈아줄게요. 갈아놓은 알로에는요, 용기에 2큰술 정도 퍼주시고요. 이건 수분크림이에요. 역시나 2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잘 섞어주시고요. 맨 얼굴에 바르셔도 되지만 저는 마스크 시트 위에 붓으로 발라주겠습니다. 골고루 촉촉하게 잘 발라주면 돼요. 10분에서 15분 정도 잠시 기다리시면 되고요.
여기에 수분크림을 넣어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릴 건데요. 수분크림이 피부에 수분막을 형성해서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방지하고 알로에와 만나서 쿨링 효과는 물론이고 피부 재생 효과까지 가져다 준대요. 알로에아이스크림을 바른 지 15분이 지난 모습이고요. 물로 깨끗이 닦은 모습입니다. 전과 후의 모습 사진인데요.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여름철 좋은 팩 하나 알려드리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럼 안녕!